예. 아, 칠월 칠일 아, 디모데후서 일 장 팔 절 말씀을 가지고 복음으로 인한 수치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날 무렵인 천구백사십사 년 유월에 어, 미국, 어, 미 국방성에서 일본을 좀 이해하자, 일본 사람들의 의식 구조, 일본 문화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나를 연구하기 위해서 미국의 문화인류학자인 루스 베네딕트라는 사람을 에, 세워서 어, 연구를 했습니다. 어, 서구의 문화의 그 기저에는 죄가 어, 깔려 있습니다. 근데 일본은 독특하게 어, 수치라는 어, 바탕으로 문화가 세워져 있다라는 것을 어, 연구하게 되었습니다. 흔히 어, 수치의 문화, 그러니까 shame culture라고 어, 합니다. 아, 타인의 어떤 감정과 의도, 또 자신의 어떤 체면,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게 에, 생각되어지고 그것 때문에 자신의 행동과 결정을 어, 하게 되는, 어, 한마디로 다른 사람들의 평가에 어, 자신의 삶을 어, 생각을 또 어, 판단의 기준을 어, 삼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일본 사람들뿐만 아니라 보편적인 우리 사람들, 인간의 마음속에는 부끄러움, 수치라는 감정이 어, 있습니다. 최근에 한국교회에 몇몇 어, 추한 민낯을 드러내는 인물들이 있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조롱과 수치를 당합니다. 어느 교단의 총회장 어, 목사는 무임틀에서 그 교회 권사님과 상담을 한다는 명목으로 부적절한 관계를 어, 맺다가 수석 장로님에게 들, 들통이 나서 지금 그 교단이 난리가 났습니다. 어, 몇 년 전부터 유튜브에 많은 어, 조회수를 기록했던 어, 선교단체의 대표는 불륜과 학력 위조, 표절, 공금 횡령 이런 일들로 어, 세상 사람들의 구설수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공개 사과까지 했지만 여전히 예, 그들은 건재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반복되면서 세상 사람들은 복음 자체보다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에게 예, 초점이 맞추어집니다. 그러니까 복음은 너무너무 귀한데, 복음은 너무너무 은혜로운데, 복음은 그야말로 굿뉴스인데, 복음을 담아, 담아내고 있는 목사, 장로, 중직자, 선교사, 아, 크리스찬들이 그 복음을 제대로 담아내지 못하는 어, 삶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떨어져 있고 주님의 몸된 교회가 손가락질 당하는 이 상황에 우리가 놓여 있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의 이러한 비난과 공격은 어쩌면 복음에 대한 핍박이라기보다는 복음을 살아내지 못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실망이라고 저는 표현합니다. 그들이 왜 손가락질합니까? 왜 조롱합니까? 왜 공격합니까? 그것은 그만큼 기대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기대, 교회에 대한 기대가 있었기 때문에 실망도 있고 그 실망이 지나쳐서 손가락질하고 욕하는 것, 아예 무관심하다면 뭐 욕하지도 않겠죠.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정작 우리가 부끄러워해야 할 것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부끄러워하지 말아야 할 것을 부끄러워하는 이상한 이 반대 현상이 있습니다. 오늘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제 죽을 날을 기다리고 있고 빨간 줄이 쫙 그여서 낙인 찍혀 있습니다. 죄인, 전과자. 그런데 그는 오히려 디모데에게 부끄러워하지 말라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진짜 부끄러워해야 될 게 뭔가 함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부탁하죠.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바울은 예수님을 증언하는 것, 예수님을 증언하다가 감옥에 갇혀있는 현실을 디모데야 부끄러워하지 마라. 그 뒤에 십이 절에도 보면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신이 감옥에 갇혀있는 것 나 부끄럽지 않다. 떳떳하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을 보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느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예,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자기가 감옥에 있든 자기가 사람들에게 죄인 취급을 받든 I don't care. 왜냐하면 복음은 능력이기 때문에. 그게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능력이라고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이라면 이 바울을 감옥에서 끄집어내, 끄, 끄집어내줘야 되고 풀려나게 해줘야 되고 정말 해피엔딩으로 모든 것들이 착착착 진행이 되어야 되는데 바울의 현실은 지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근데 바울은 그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바울은 계속해서 반복하여 내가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너희도 부끄러워하지 마라. 이런 단어들을 반복하여 그의 서신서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바울이 내면적으로 내가 소심하거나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데 그런 성격적인 의미에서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바울이 살고 있었던 당시에는 이 명예와 수치 이런 대한 개념들이 그 로마 사회에서는 아주 발달되어져 있었다고 합니다. 특별히 고위 관직들, 관리들, 황제와 관련되어 있는 친척들, 일가들, 그들은 신분의 그 고결함 때문에 무슨 일을 하든 어디를 가든 다 떳떳하게 다녔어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예수 믿는다는 자체가 그들에게는 참 수치스러운 일이, 부끄러운 일이, 크리스찬이 된다는 그 자체가 일단은 수치와 부끄러움을 가지고 살아간다. 왜냐하면 로마 황제의 주는 로드, 로마 황제가 주님이죠. 그 제국에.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의 주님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 그 황제가 모든 세상을 구원할 능력이 있고 그 황제가 만물을 통치하고 심지어 태양신의 아들이라는 칭호까지 받으며 우상화되어 있는 그 사회에서 아니야, 내가 믿는 주님, 그것도 어떤 십자가, 수치의 십자가, 조롱의 십자가, 멸시의 십자가를 지고 죽으신 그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은 그 사회에서는 일단 손가락질 당할 수밖에 없는, 수치와 멸시와 조롱의 대상일 수밖에 없는 사람. 예수님이 나의 왕이다, 나의 주님이다라는 고백 그 자체는 엄청난 고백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꼭 감옥에 갇힐 뿐만 아니라 범죄자 취급을 받게 되는 것. 가문 대대로 수치와 멸시를 받을 수밖에 없는. 당시 기독교에 대한 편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억울한 일을 당하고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할 수 없는 그런 삶에, 딱 지금 북한이나 중국에 있는 지하교회를 생각하시면 돼요. 예수 믿다가 발각되면, 성경을 들고 있다가 발각되면 그들은 아오지 탄광으로 가거나 죽게 되거든요. 사형을, 공개 처형을 당하게 됩니다. 과연 그런 자리에서, 그런 환경에서, 그런 형편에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을까? 사실 우리 교단의 출발이 일제강점기 때에 신사참배를 반대하며 목숨을 걸고 신앙을 지키려고 했던 믿음의 선배들이 출발이 되어서 우리 교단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단과 이제 고신교단이 색깔이 비슷하기 때문에 고신도 신사참배를 반대하는 신앙의 고백으로 어, 교단이 세워졌기 때문에 뭐 지금 이렇게 교단을 같이 합치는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같은 신앙의 고백으로 같이 더 큰 사역들을 하자.
그 믿음의 어른들의 일대기를 읽어보면 아, 참 도전이 많이 됩니다. 과연 나는 예수 믿는 것 이것, 단순히 주일날 교회에 오고 예배하는 것 이것이 아니라 정말 목숨을 걸고 모든 재산을 다 빼앗기고 심지어 죽을 수 있는 그 극한의 상황 속에서 나는 여전히 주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을까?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을 뿐만 아니라 그것으로 인하여 당하는 수치와 조롱과 멸시를 부끄러워하지 않아야 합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육 절을 보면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예수님이죠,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복음을 부끄러워하면서 예수님을 부인하는 데에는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첫 번째는 소극적인 부인. 삶을 통해서 볼 때에 자신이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인지 여전히 헷갈리는. Are you Christian? 하린이 Are you Christian? 이라고 그 친구가 물었어. If your classmate ask you, Are you Christian? What do you want to say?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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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목사님이 조금 신앙이 이렇게 이렇게 좀 말랑말랑 얕았을 때는 Are you Christian? 그러면 식사 기도하라는 걸 배웠어요, 교회에서. 처음 이제 교회를 다닐 때 선생님이 너가 크리스찬이라면 학교 가서 런치 시간에 도시락 먹을 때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 근데 저희 때만 해도 교회 다니면 날라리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날라리. 날라, 날라리를 요즘 말로 뭐라 하죠? 엠지 시대 말로 뭐라 하죠? 날라리. 날라리 뜻이 뭔지 알아요? 네. 그냥 뭐 이 여자친구 이렇게 사귀려고 교회 다녔다는 등 뭐 그냥 이렇게 약간 어, 어떻게 중삼 남자 이 세계에서는 교회 갔다 그러면 약간 또 약해 보여. 약간 예. 약한 약한 녀석이야. 좀 세 보이고 싶은데. 아, 기도는 해야 된다고 배웠는데 기도를 못 하겠는 거예요. 애들이 교회 다닌 줄 알면 뒤통수 때리고 막 놀리고. 그래서 이제 제가 머리가 좋잖아요. 볼펜을, 연필을 땅에 떨어뜨리고 주는 순간에 기도를 했어요.
아, 지금 이렇게 말하지만 참 오늘 이 말씀 그대로 주님이 얼마나 나를 부끄러워하실까. 제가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내가 크리스찬이라는 걸 말하는 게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애들이 놀릴 것 같아서. 이게 소극적인 부인입니다. 주변에 내가 크리스찬이라는 것을 밝히거나 또 그런 상황 가운데서 떳떳하게 내가 크리스찬이다 라고 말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소극적인 부인이죠. 예수님 우리를 소금이라 빛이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내가 크리스찬이라고 밝히면 왠지 손해볼 것 같고 어, 왠지 내 마음대로 못 살 것 같고 왠지 내가 착해져야 될 것 같고. 몇 년 전에 제자반 공부를 하는데 어느 분이 그런 질문을 하셨어요. 아, 목사님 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착하게 살아야 돼요? 왜 착하게 살아야 돼요? 그 질문의 뉘앙스가 착하게 살 필요가 있냐? 라는 뉘앙스라기보다는 착하게 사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 뉘앙스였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거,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어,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못 봅니다. 세상 사람들은 천국을 모릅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봅니까? 하나님 먼저 믿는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착한 행실을 통하여, 우리의 섬김을 통하여, 우리의 손해 보면서도 하나님 믿는 것 때문에 기꺼이 용납해 주고. 어느 분이 청소를 하는 사업을 다 이렇게 인수받고 다 했는데 마지막 사인까지 다 하고 다 컨트랙이 다 끝났어요. 이제 내일부터 일해야 되는데 일이 틀어졌어요. 그 모든 계약금이 다 날아가게 생겼어요. 저한테 전화를 해서 목사님 이런 일이 되었습니다. 기도해 주십시오. 어, 저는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이거는 호주 사회에서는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이, 이, 이분이 다 그걸 이 손해볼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회자인 제 입장, 제 마음속에 그런 게 불쑥 올라오더라고요. 집사님 소송하십시오. 이거는 reasonable은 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누가 생각해도 상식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목회자 입장에서는 너무 막 화가 나는 거예요. 너무 억울한 거예요. 근데 얼마 있다가 이분이 전화가 오십니다. 목사 아무리 기도하고 생각해봐도 크리스찬으로서 그냥 다 손해보기로 했어요. 예? 그 제가 생각할 때 그분이 그렇게 대단한 부자도 아니고 대단한 믿음의 소유자도 아니에요. 근데 그분이 그렇게 딱 이야기하는데 제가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냥 기꺼이 손해를 받기로 결정했다. 하나님께서 다른 방법으로 더 좋은 길로 더 채워주실 거라고 믿고.
우리는 인간은 본능적으로 손해보는 거 싫어해요. 내 밥그릇 누가 뺏어가는 것 어느 누구가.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 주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 크리스찬이 된다는 것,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보여주는 삶, 천국을 보여주는 삶. 혹시 여러분 주변에 같이 일하시는 동료나 어느 누구가 여전히 여러분을 크리스찬으로 알고 있지 못하다면 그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내, 나와 같이 일하는 동료가 내가 크리스찬인지 아닌지를 몰라. 한 번도 내가 크리스찬인 것을 드러낸 적도 없고 고백한 적도 없고, 그냥 이게 소극적인 분. 세상 사람들은 자신들의 악함과 연약함을 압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들과 다르게 살기를 기대합니다. 겉으로는 손가락질하고 바보처럼 세상을 산다고 할지 모르겠지만 속으로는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달라도 뭐가 달라야지 라고 이중잣대를 우리에게 드립니다. 때때로 우리는 우리의 삶이 세상 사람들과 적당히 섞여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적당하게 타협하고 살도록 유혹을 받기도 합니다. 굳이 내가 왜 크리스찬이라고 밝혀. 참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삼십 대 한국에 있었거든요. 그때도 여전히 스틸 목사였어요. 근데 운전을 조금 와일드하게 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한, 한 번은 뒤에다가 물고기 마크를 붙였어요. 차에다가. 네, 크리스찬입니다. 이 붙여놓으면 운전을 양보도 잘해주고, 왜 크리스찬이니까. 내가 크리스찬이니까 양보도 해주고. 근데 어떨 때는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너무 끼어드는 차들이 많아. 뗐어요. 물고기 뗐어요. 아, 떼니까 또 자유로워지대요. 아, 그냥 뭐, 내 크리스찬인지 아무도 모르잖아. 하나님 말고는. 뗐다 붙였다를 몇 번씩 했어요. <laughs> 이게 우리 인간의 본성. 내가 크리스찬이라는 것을 밝히고 내가 크리스찬이라는 것을 알릴 때에 제약이 있고 내 삶에 혹은 뭐 손해봐야 될 것 같고 착하게 살아야 될 것 같고 질문하셨던 지사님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전히 보고 계시다. 아까 말씀처럼 야, 너가 나 부끄러워하면 나도 너 부끄러워할 건데. 두 번째는 적극적인 부인입니다. 예수님께서 대제사장과 서기관 무리들에게 잡혀가실 때 베드로가 계집종 앞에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다. 때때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부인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입술로 내 마음을 외면한. 특별히 우리의 일상생활 가운데 공개적으로 누군가 앞에서 나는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부인하는 경우도 있지만 우리의 삶에 나도 모르게 하나님보다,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보다 내 판단과 내 생각, 내 욕심이 앞서갈 때 그것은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 때때로 하나님보다 세상을 선택하기도 하죠. 당장 앞에 놓여있는 이익 때문에, 그 물질 때문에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 지난주 중에 어떤 목사님의 설교를 잠깐 부분을 들었습니다. 그 부분, 그 목사님의 말씀이 되게 공감이 돼요. 어떤 이야기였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물질로 테스트할 때 두 가지 방법으로 테스트한다. 하나는 우리가 일하고 열심히 노력한 이상의 물질을 주실 때 그것은 믿음의 테스트라는 거예요. 갑자기 큰 돈이 들어왔거나 내가 노력하고 애쓴 것보다 더 큰 물질이 왔을 때 어떻게 반응하느냐. 아마 대부분의 분들은 그렇게 갑자기 큰 물질이 다가오 본 적이 없으시죠. 예, 그러니까 표정이 딱 그래. 공감이 안 되는 표정이. 어, 그죠? 뭐 로또라든가 뭐 이런 거 전혀 그죠. 예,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소풍 가도 보물찾기 한번 안 걸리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뭘 뽑기를 하든 뭐 추첨을 하든 라플을 하든 뭐 일단 공짜는 아니다. 공짜는 오직 은혜 말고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 말고는 니는 공짜는 없다 이 세상에. 딱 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중에는 일을 하다가 어떤 사업을 하다가 그냥 정말 갑자기 물질의 하나님의 축복을 주셨던 그런 경험들이 있을 거예요. 그때 여러분의 반응이 무엇이에요? 거기에 따라 여러분의 믿음이다. 물질이 갑자기 많아지면 삶이 망가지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종종 뉴스에 보면 로또 일 등 맞았는데 그렇게 가난하고 좀 힘들 때는 부부가 정말 열심히 살고 했던 그런 사람들이 다는 아니고요. 갑자기 엉뚱한 투자를 한다가 사기를 당하고 도박을 하게 돼. 가정이 깨어지고. 사실 그 물질은 그 가정의 축복이 아니라 저주가 되어버린 거예요. 물질이 갑자기 많아질 때 어떻게 반응하느냐. 두 번째는 내가 일하고 노력한 만큼 물질이 없, 안, 안 주어질 때. 나 회사에서 이만큼 일했는데 왜 회사에서 나 이거 안 줄까? 아, 저는 저에게도 그런 약간 물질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어요. 한국교회에서도 마찬가지. 똑같이 사역하고 똑같이, 아니 더 열심히 했는데 뭐 사례가 더 적어요. 그때 마음에 사단이 속삭입니다. 사례 받은 만큼만 해. 오십만 원 받았으면 오십만큼만 해. 그런 속삭임이 있어요. 목회자에게.
인간이 강팍해지면 사단이 그런 속삭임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주의 백성들을 위해서 돈을 얼마나 받든 살을 얼마나 받든 대우가 어떻든 비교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만 바라봐야 되는데, 믿음이 흔들릴 때는 그 일, 이만은 똑같은 사역자인데 왜 그 사람은 왜, 왜? 그게 이제 목회자 병들기 시작하는 거지. 여러분 혹시 그렇지 않은가요? 회사 일하, 일하시는데 똑같이 일했는데 적게 사, 이 월급을 받았을 때 왜, 왜 그럴까? 왜 부당 대우를 할까? 그러다 보면 마음이 상해지고 물질에 더 집착하게 되고 비교하게 되고 불평과 원망이 쌓이게 되고, 어쩌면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부인하는, 그래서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택하게 되는, 물질에 더 집착하게 되는, 그러니까 물질 자체는 죄가 아닙니다. 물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우리. 오늘 현대인의 우상은 다른 신을 섬기는 우상보다 제일 큰 우상은 물질과 자기 자신의 우상이라고 말합니다. 팀 켈러가 그런 이야기를 하죠. 물질이 우상이 되고 내 자신, 그것을 쫓아가는 내 자신이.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성찬 예식이 있었고 또 구역 모임이 있어서 좀 말씀을 짧게 했습니다. 우리는 복음으로 인한 수치를 당하는 것에 기뻐하며 잠시 잠깐의 부끄러움으로 인하여 예수님을 부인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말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이 절 말씀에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시인할 것이다. 우리가 진짜 부끄러워해야 될 것은 복음으로 살아내지 못하는, 복음의 삶을 담아내지 못하는 나의 연약한 모습을 부끄러워해야 돼요. 복음은 능력이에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우리를 위하여 기꺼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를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복음은 능력. 우리가 정작 부끄러워해야 될 복음, 사랑하며 섬기며 희생하지 않는 우리의 모습이 부끄러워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므로 우리 입술과 삶을 통해 그리스도임을 시인하고 드러내며 그 고백대로 우리의 삶이 절제되어지고 거룩하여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바울은 복음으로 인하여 수치를 당하였습니다. 복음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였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고백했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며 정말 부끄러워해야 될 것은 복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라 내가 크리스찬이라는 게 아니라 크리스찬답게 살지 못하는 삶, 주님의 복음을 담아내지 못하는 삶, 주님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들을 사랑하지 못하는 이기적인 마음을 부끄러워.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향하여 그리스도를 향하여 기대하는 다 거룩함, 삶, 섬기고 사랑하는 삶, 그것을 살지 못하는 것이 우리에게 부끄러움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그리스도인으로 고백하며 그 고백에 걸맞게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성찬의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성찬위원들은 앞으로 나오시길 바랍니다.